집은 단순히 거주의 의미를 넘어 일상이 쌓여 만들어진 역사 또 추억이 담긴 공간이기도 한데요. 중랑구의 한 고택에서 조금 특별한 전시회가 마련됐습니다. 내년 주민 거점 공간으로의 탈바꿈을 앞둔 곳으로 과거를 추억하고 동네의 역사까지 엿볼 수 있도록 기획됐습니다. 앵커 리포트입니다. 천구백칠십사 년에 지어진 중화동의 한 고택, 색이 바랜 벽지와 손때 가득한 두꺼비집, 누군가의 추억이 깃들어 있을 듯한 오래된 카메라까지 집안 구석구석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. 노쇠해 사라질 주택에서 특별한 전시회가 마련됐습니다. 사십오 년 동안 이 집이 품고 있던 살아생전의 이야기와 사라져가지만 잊을 수 없는 것들을 함께 공유하기 위한 자리입니다.
이 집을 판다 할 때 참 어떻게 쓸쓸했어요. 이렇게 음, 중랑구에서 이렇게 좋은 음, 공간으로 만들어 주신다는 게 너무 감사해요.
한번 집을 팔면 안 오게 되잖아요, 그 집에. 그런데 지금 다시 올 수 있는 진짜 추억거리가 될 수 있다는 게 너무나도 감사하고, 여기 오는 모든 이들이, 들어오는 모든 이들이 웃을 수 있고.
도시재생 사업이 한창인 중화 이동. 이번 전시는 도시재생 주민 모임과 고려대 건축학과가 함께 준비한 것으로 중화이동의 과거와 현재, 주거공간의 기억 등 두 가지 주제로 구성됐습니다.
어, 여기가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어, 토지구획 정리 사업을 통해서 지어진 최초의 집입니다. 그 집에서 살고 계셨던 주인분들도 오셨고요. 그걸 그분들이 사는 의미에 대해서 회, 어, 회상도 해보고 그 추억을 갖다가 쌓아보는 역할을 한 것이고요.
한편 이번 전시는 오는 이십이일까지 계속되고 내년 일월 공유 주방과 도서관 등을 갖춘 주민 공동 이용시설로 탈바꿈을 시작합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김동훈입니다.